자, 파트 이입니다. 앞에서 맨하탄하고 브루클린하고 이어지는 다리 너무 원했는데 impossible한 것처럼 보였지만 존 로블링이라는 사람이 할 수 있어! 대신에 어, iron cable 말고 steel cable 쓰면 될 것 같아! 라고 지금 말을 한 거잖아. 그 뒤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봅시다. In addition, 게다가 그는, 여기서 그는 존 로블링이겠죠. Planned to build two large stone towers to hold up the bridge's road and allow people to walk across it. 자, 그는 계획했어요. 뭘 계획했냐면 목적어, plan의 목적어가 지금 to부정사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구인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걸 플랜했냐면 두 개의 큰 돌로 만든 타워를 build하기를 계획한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목적이야. 뭐 하기 위해서? Bridge의 길을 지탱하기 위해서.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가능하기 위해서. 뭐를? 거기를 지나가, 걸어서 지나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 감이 잘 안 오지만 어쨌든 두 개의 돌로 만든 타워를 만들려고 한 거야. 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laughs> 케이블을 하겠지. 이게 타워라고 하면. 근데 이걸 왜 만드냐면 bridge의 load를 지탱해 주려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위를 지나갈 수 있게끔 하려고. 어쨌든 그걸 만들려고 계획을 했대. If his idea works, the final result would be the longest, strongest suspension bridge ever built. 만약에 그의 아이디어가 worked, 통한다면, 말이 된다면 어, 최종 결과는 아마도 가장 길고 가장 어, 강력하고 튼튼한 어, 현수교가 될 거를 ever built, 그때까지 지어진 것 중에서. 자, John's ambition inspired people, so construction began in eighteen sixty-nine. 존의 그런 야망은 inspired, 고무시키다, 영감을 주다야. 사람들은. 사람들은 아, 맨하탄하고 거, 어, 브루클린하고 지나다녀야 되는데 저기 다리 못 짓겠지? 하는데 갑자기 존 로블링이 할 수 있어! 하니까 고무된 거. 헉, 되나 보다, 되나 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 그래서 그거에 힘입어서 천팔백육십구 년에 공사가 시작된 거예요. However, he was involved in a ferry accident later and later that year and died of an infection not long after. 근데 be involved in이에요. 어디에 관련 포함되어져 있고 연관되어 있다는 얘기니까 어쨌든 거기에 껴있다는 얘기야. 너무 슬퍼요. Ferry accident, 어떤 사고가 났어. Ferry 무슨 여객선 사고 같은 게 났어. 나중에 그 해 후반에. 그리고 died, 죽었어. 왜 죽었냐면 감염으로. Not long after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페리 사고 얼마 가지 않아서 감염으로 죽어버린 거야. It looked like his ambitious plan was destined to fail shortly after it had been launched. 그것은 뭐처럼 보였냐면 그의 야망 가득한 플랜이, 계획이 was destined to 하면은 destiny 운명이죠. 그걸 동사로 써가지고 destining was destined to 하면은 뭐뭐할 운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패한 운명에 처한 것처럼 보인 거야. 언제? Shortly after. 그러니까 얼마 뭐, 무슨 후에잖아. 근데 얼마 지나지 않은 후에. 그러니까 곧이란 얘기지. 뭐한 곳이냐면 it had been launched. Launch가 발사하다, 발표하다인데 been 피피니까 과, 어, 수동태로 발표돼서, 그러니까 그의 계획이지. 그의 계획이 발표돼 있고 얼마 있지 않아서 그의 ambitious plan은 fail하는 운명인 것처럼 보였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보인 거, 그것처럼 보인 건 과거인데 이게 기준이지. 근데 그거보다 그 더 전에 발표됐기 때문에 여기가 대과거가 쓰인 거예요. 근데 luckily, John's role as chief engineer was succeeded by his son, Washington Roebling. 근데 다행스럽게도 존의 역할, 뭐로서의 역할이냐면 책임 엔지니어로서의 역할은 be succeeded, 여기 수동태로 이어짐을 당한 거야. 누구에 의해서? 그의 son인 워싱턴 로블링에 의해서. 오, 다행이에요. 이렇게 아들도 똑같은 직업을 한다는 거는 어쩌면 뭐 좋기도 하겠고. Because he had built bridges with his father and studied bridge construction in Europe, he believed in John's dream. 자, 그는, 여기서 그는 아들이에요. 워싱턴 로블링 had built 지으, 지은 거예요. 지었어요. 다리를. 누구와? 그의 아빠와. 그리고 공부했어요. Bridge construction, 다리 건설을. 어디에서? 유럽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는 believe in, 믿었어요. 존 아빠의 꿈을. 자, 여기서 왜 처음에 because he had built가 대과거로 쓰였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어받은 게 과거인 거고 어쨌든 그 전부터 지어봤다는 얘기니까 기준이 되는 건 이어받은 그 시점인 거고 그 전에 지어봤다는 걸 말해주고 싶어서 대과거로 쓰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believe in, 자, 원래 believe 다음에 바로 뒤에 사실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 그 사실을 믿어요. I believe. 근데 이렇게 believe in까지 쓰이면 believe in까지 쓰이면 주로 믿음.
I believe in God. 나 신을 믿어요. 나 I believed in you. 나 너 믿었어. 이런 것처럼 뭔가를 믿는 거야. 신념으로. 사실을 믿는다기보다는 어떤 뭔가의 가치 같은 것을. 어쨌든 그 아빠의 dream을 믿은 거야. 그 케이블로 충분히 할 수 있다. At that time, 그 당시에 the foundation for the bridge's two towers. 아까 stone 타워 두 개를 만들려고 했었잖아. 어쨌든 그 two tower의 기반 지지대. 그러니까 이 타워도 엄청 크게 만들려면 또 이거의 기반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two tower의 기반 지지대들을 were being built. 지어지고 있었어요. 지금 지어지는 거 아니까 과거 완료 진행형이지. 지어지고 있었어요. East River에서. 자, 근데 여기 콤마 찍고 여기 계속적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요. 계속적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더 이상 어, 제한될 필요 없을 때도 쓰이지만 앞문장 전체를 받아줄 때도 쓰이죠. 여기서는 앞문장 전체를 받아줄 때 쓰이는 거예요. 어쨌든 그 two tower의 파운데이션 기반 지지대를 만들고 있는 중이었는데 East River에 그 자체, 이 앞문장 전체가 굉장히 extremely 극단적으로 어렵고 dangerous한 일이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workers had to stay at the bottom of the river in a waterproof box with little light and constant danger. 자, 인부들은 have to 해야만 했어. 머물러야만 했어. 어디에? At the bottom of the river. 강 바닥에, 강 밑에. 난 상상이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강이 있으면 이렇게 강 바닥에 어디에 있는 건데 그 강 바닥 어디에 있냐면 in the waterproof box. 여기 강 바닥에, 여기가 바닥이야. 여기가 물이고 바닥이면 여기 방수 <laughs> 박스가 있나 봐. 이 안에서 일하는 거야. 사람들이 계속 수 어떻게 밑에 물 밑에서 일해야 돼. 걔네들은 그러니까 강바닥에 방수 박스에 일을 했었어야 돼. 근데 그 방수 박스에는 little light, 아주 약간의 불빛만 있어. 그리고 거기에는 constant, 계속 지속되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 방수 박스에 일을 하고 있었던 거지. Many died. 여기서 many people, 아니면 many workers가 되는 건데 즉 없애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죽었어. 혹은 were permanently injured. Permanently 영구적으로 were injured. 다친 거야. 부상을 당한 거야. 뭐에 의해서? 무슨 부상이냐면 a serious disease. 아주 아주 심각한 병으로 아주 영구적으로 다친 거지. 근데 어떤 disease냐면 called, 불렸어. 뭐라고 불렸냐면 the bends. 이게 선생님도 그러니까 잠수병.
그러니까 물 밑에서 계속 일하다 보면 무슨 병 생기겠지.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Including Washington Roebling. 아까 존 로블링 아들 이어받았다고 했죠? 그 사람도 이 잠수병에 걸려가지고 어, 아주 permanently injured, 영구적으로 부상을 당한 거야. 죽기까지는 안 했어도. In eighteen seventy-two, 천팔백칠십이 년에 he developed his disease and was unable to move easily or visit the construction site throughout the rest of the project. 자, 천팔백칠십이 년에 그는, 그러니까 워싱턴 아들이죠. developed, 발달시켰다. 그러니까 그가 발달시켰다고 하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이상하지만 어쨌든 병이 깊어진 거야. 그 disease가, 그 질병이. 그리고 was unable이니까 할 수 없었어. 움직일 수 없었어. easily, 쉽게. 그리고 또 뭘 할 수 없었냐면 방문할 수 없었어. 그 건설 현장에. 어, 책임자가 건설 현장 안 가면 어떻게 되겠어? 그리고 throughout, 언제? Throughout 언제 통틀어서 the rest of the project. 그러니까 나머 그 rest of the project 동안 거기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굉장히 힘들지 않았겠어요? Other people would have quit이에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였어요. if절 다음에는 had 피피가 나오고 주절에는 주어 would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는데 어, 어쨌든 과거에 이랬다면 나는 이랬을 텐데 이런 건데 지금 if절 빼고 그냥 어, 다른 사람이었으면 would have pp 이랬을 텐데 나는 지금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인 거예요. 여기선 그 말을 other people이 if절을 대신함이라고 했는데 if절 없어도 여러분 other people, 다른 사람이었으면 과거에 would have quit, 그만뒀을 텐데 피피형이죠. 그만뒀을 텐데 at that point, 거기에서. 왜냐하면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고 거기에 갈 수가 없으니까. But not Washington. 워싱턴은 그만두지 않았대요. He continued to supervise the bridge building for years by watching it through a telescope from his bedroom. 자, 그는 continued to supervise, 감독하는 거야. 계속해서 감독했어요. continued 다음에 to도 쓸 수 있고요. ing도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계속해서 감독했어요. 그 빌딩 건축을 많은 연들 동안, 수년 동안 뭐 하면서 by watching이니까 보면서 그것을 through 뭐를 통해서? 망원경을 통해서 그의 bedroom에서 어디 가까이에 누워 있었나 봐. 그래서 망원경 보면서 걔 계속 잘 되고 있는지 supervise 했대요. 근데 그것이 과연 잘 됐을랑가는 모르겠지만 However, there were still many things he could not do despite all his efforts. 당연하죠. However, 그러나 there were, 거기에는 still, 여전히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많은 것은 많은 것인데 어떤 것이냐면 he could not do. 그가 할 수 없었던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꾸며주는 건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여서 that 지워진 거죠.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근데 뒤에 명사구나 동명사구만 올 수 있어요. 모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모든 노력들에도 불구하고 그가 할 수 없던 것, 많은 것들이 여전히 있었어요. Once again, 다시 한번 the project는 seemed 보였어요. Likely to be abandoned. Be abandoned, abandon 버리다야. 근데 be 플러스 pp abandoned라고 쓰였으니까 버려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워싱턴까지 알아놓아서 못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파트 삼에서 만나요.